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9장입니다. 마태복음 9장. 마태복음 9장 1절에서 8절입니다. 1절에서 8절. 신약성경 12페이지 마태복음 9장 1절에서 8절 한 절씩 번갈아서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동네에 이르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적 중풍병을 고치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주님께서 바로 가다라 지방에서 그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고 거기에서 돼지떼들이 몰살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고 난 후에 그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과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오히려 예수님을 떠나기를 요청해가지고 예수님이 거기를 떠나셨죠. 이것을 보면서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원하지 않으면 우리 주님은 떠나신다는 것. 그래서 우리 주님은 얼마나 신사적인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여러분의 마음을 계속 두드리십니다. 지금도 항상 우리 주님은 여러분의 마음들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셔요. 두드리는 주님의 소리를 누구의 녹은지 우리가 마음에서 수신을 잘하고 주님이 두드린다면은 그것을 느낀다면 우리가 마음을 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이 가다라 지방에서 예수님은 그들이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냐하면 귀신 들린 자가 낫고 돼지는 몰살하고 귀신 들린 자가 온전히 나은 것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돼지떼가 몰살한 것 때문에 그들은 특히 예수님을 떠나기를 원했는데 정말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을 간절히 원해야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주님은 간절히 사모하는 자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가다라 지방에서 다시 가버나움으로 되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본 동네에 다시 가버나움으로 갔습니다. 근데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그래서 중풍병자, 우리는 중풍병은 뭐 뇌졸중이라고도 하죠. 뇌졸중이라고도 하고 그 헬라어에서 아포플렉시라 그래요. 아포플렉시라 그러는데 이거는 사람이 무언가에 아주 머리를 세게 얻어맞아 가지고 기절했다. 기절한 상태. 그걸 표현합니다. 기절하고 졸도했다. 어떤 그런 표현으로서 이렇게 뇌졸중이 오니까 결국은 행동이 부자유스럽고 움직일 수 있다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것도 못하면 누워서 대소변을 다 봐야 되고 그야말로 온 가족을 굉장히 힘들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중풍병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어릴 때도 보면은 참 이런 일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쓰러지는 분들, 어른들을 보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 동네도 어릴 때 보면 우리 집안 할아버지 한 분이 아침에 갑자기 쓰러지더니 며칠 앓다가 바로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래도 그렇게 돌아가시면 그나마 양호한데 그것이 부자유스러워가지고 누워가지고 만약에 계속 대소변을 받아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모두에게 굉장히 힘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의 유대교회가 영적인 중풍병에 걸려 있는 거예요. 영적 중풍병에 걸려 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중풍병에 걸리면은 자기 대소변을 잘 정리 못하니까 냄새가 나죠. 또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다른 사람의 귀찮은 존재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바로 유대교회가 그러했던 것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적인 중풍병이 혹시 우리에게 있는가를 우리가 점검해 보면서 영적인 중풍병에서 우리가 해방되고 자유로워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이 중풍병이 있었는데 바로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우리가 병행구절에는 보면은 지붕을 뜯고 내려보냈다 그랬어요. 지붕을 뜯고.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지붕을 뜯고 내려보낸다는 말이 조금 이해가 안 됩니다. 안 되지만 중동 지방에 비가 잘 안 오는 데서는 또 이해가 됩니다. 이집트 같은 나라에 가면은 집을 짓다가 만 것 같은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1층 짓고 철근이나 이런 것들을 쭉쭉 올려놓고, 저 집은 공사 집을 짓다가 왜 말았냐? 그런 집이 굉장히 많아요. 2층 지어놓고 말하는 집이 많아요. 왜 그러냐? 근데 이유인즉 그 집의 부모가 정말 이제 자식을 키우면은 이제 집을 그 결혼할 때 한 층을 더 올리고 집을 그 살게 하고, 또 자녀 하나가 결혼하면은 또 한 층 더 올려가지고 집을 살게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몇십 년 만에 한 층 올리기도 하고 이런 집을 지어요. 근데 옛날에는 집들이 나무라든가 이렇게 지붕 비만 안 맞아도 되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그래 지면 겨울에 얼어 죽잖아요. 근데 그쪽에는 좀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 문화도 좀 이해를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근데 지붕을 뜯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내려보냈는데 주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결국은 인생의 모든 문제는 본질적으로 죄에서 기인하는 거예요. 죄에서. 질병도 또 모든 문제도 죄 때문에 우리 인생의 모든 고난과 죽음과 모든 것도 이 질병 이런 것도 죄에서 연결되는 거예요. 오늘 수요전도하는데 잠깐 나가서 있는데 한 분을 만났어요. 그런 만나 얘기하는데 자기는 이제 지금 70이 됐지만 그래도 일을 이제 다니는데 힘들어 죽겠대요. 그래, 왜 힘들어 죽어요? 그러니까 아유, 마누라가 아파가지고 맨날 너무 아파가지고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계시면 이렇게 다 아프게 하고 좀 안 아프게 못하냐고. 응? 이제 이런 질문을 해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 죄 때문이라고. 사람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들 때는 원래 죽도록 만든 게 아니라고. 이 세상에도 죄를 지으면 깜빵에 가야 되고 처벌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셨는데 바로 우리가 죽고 병드는 거는 죄 때문이라고. 죄 때문이라고. 그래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되고 우리 하나님은 바로 우리 죄의 문제 때문에 이 땅에 우리에게 질병과 죽음이 왔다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가 영생하려면 예수를 믿어야 된다고. 이제 그러면서 좀 얘기를 좀 했어요.
처음에는 막 그냥 좀 원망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뭐 듣든 안 듣든 그런데 얘기를 하고 그래도 이름은 안 밝히더라고요. 이름은 안 밝히고 그래도 갈 때 감사하다고 그래도 악수하고 헤어졌는데 <laughs> 어쨌든 이 모든 질병과 인생의 고난, 분명히 창세기에 죄를 짓고 나니까 너는 땀을 흘려 수고해야 먹고 흙을 파야 되고 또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라 다 인생의 그 고난과 역경이 결국은 죄 때문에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천국은 죄의 문제가 전혀 없기 때문에 거기에는 눈물도 없고 고난도 없고 거기에는 피 흘림도 없고 갈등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나라에 들어가려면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먼저 죄에서 자유로워져야 되고 해방돼야 된다는 거예요. 어둠의 생각에서도 해방돼야 되고 갈등에서도 해방돼야 되고 어둠의 생각에서도 해방돼야 되는 거예요. 해방되고 우리가 승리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오늘 여기에 예수님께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죄의 문제, 그러니까 죄의 문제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죄의 문제, 바로 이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인생은 모든 것은 회복이 시작되는 거예요. 바로 우리 주님께서는 이 사람의 병을 고치기보다 먼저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의 회복의 시작은 먼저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걸린 것을 다 해결해야 그때부터 하나하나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 왜냐하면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을 수 있고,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도 죄와 상관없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두 번째 나타나신다 그랬어요. 죄와 상관없는 자에게. 근데 우리는 죄의 문제가 계속 걸려요. 죄에서 자유롭지 못하면, 죄에서 자유를 얻은 사람은, 자, 나라에서도 우리가 이 나라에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죄를 안 지었으면 안 지었으니까 자유롭게 오늘 교회도 오고 그러는 거예요. 죄 지었으면 여러분 쫓겨다니다가 만약 길 가다가 누가 검문하면 샛길로 빠지고, 운전하던 차가 앞에서 검문 검색하면 차도 버리고 도망가고, 왜 그래요? 처벌받을까 봐 그러잖아요. 그리고 육신의 그것도 그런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지으면 이게 뭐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잖아요.
질병과 모든 것들이 그것 때문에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이 세상의 육신적인 영적인 죄들을 다 청산해야 우리는 영혼이 자유로워지고 우리의 모든 것이 자유로워지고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늘의 복은 우리가 육신의 우리의 영혼의 죄가 다 청산이 돼야 하늘에서 내리는 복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복을 받을 수가 있고, 그래서 죄에서 자유를 얻게 되고, 죄에서 자유를 얻은 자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진짜 자유로운 자예요. 우리는 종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고 자유한 자의 자녀란 말이에요. 우리는 이스마엘이 아니고 누구예요? 이삭이라는 거죠. 약속의 자녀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은 약속의 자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약속의 자녀예요. 약속의 자녀. 육신의 자녀는 육신의 혈통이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나는 것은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나지 아니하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우리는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로서 한 가족 한 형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분들이 남이 아니에요. 성씨는 달라도 남이 아니에요. 성씨 누가 만들었어? 처음에 무슨 성씨가 있어? 사람이 만드는 거지. 사람이 만드는 거지. 응? 기미박제가 제일 많아서 돌만 남산에 돌 던진다 하면 기미박제 중에 하나 만든다 그랬잖아요. 그렇지만 그 사람이 만든 거예요. 사람이 만든 거예요. 우리는 정말 오늘 이것을 보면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게 회복이 시작이에요. 그게 회복이 시작이에요. 육신의 삶에서는 병이 나야 모든 게 회복이 시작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우리의 진정한 회복은 죄가 사함을 받아야 회복이 시작입니다. 어? 왜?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무리들은 그러니까 그들의 그렇게 말하니까 서기관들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모독을 하도다. 속으로 말하는 거예요. 속으로. 겉으로 말 안 했어요. 겉으로 말 안 했습니다. 겉으로 말 안 했는데 우리 주님은 우리의 속마음을 다 아시는 거예요. 속마음을 아시는 주님이세요. 사람이 그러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마음속은 모른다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은 사람 마음속을 다 <laughs> 아시는 거예요. 사람 마음속을 다 아시는 거예요.
그 울진에 가면 성류굴이 있어요. 그래서 청년 때 그러고 개척 초기에 가본 적이 있는데 그 성류굴을 들어가면은 굴에 들어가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돌아 나오다 보면 물이 그냥 거기에 안에 물이 고여 있어요. 물이 있는데 이 물은 수심이 십몇 메타라고 제가 기억은 잘 모르는데 수심이 여기가 17m, 뭐 하여튼 십몇 메타입니다. 그렇게 쓰여 있어요. 조심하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그 굴에 그래요. 왜냐하면 굴이 많잖아요. 보면 그건 서서 돌아다니죠. 다닐 수 있죠. 뭐 많은 굴들이 있죠. 뭐 저쪽에 충청도 가면 그 무슨 굴이요? 천동굴도 있고, 뭐 천동굴은 가면은 막 기어서 다녀야 되는데, 하여튼간 거기 수심이 그렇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에휴, 뭐 이 굴에 있는 저 물 뭐 깊어봤자 한 키나 될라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십몇 메타라 그러니까 어휴, 진짜 들어가면 빠져 죽겠구나 <laughs> 그래 생각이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는 사람이 그 물 깊이를 다 제가 아는 거예요. 응? 아는 거예요. 응? 근데 사람 마음속은 모르잖아요. 응? 모르는 거예요. 응? 그 청년 때 제가 그 설악산 그 어디요? 그 저기 그 무슨 거리? 주전골 거기에 가면은 용소폭포가 있어요. 그 여름이기 때문에 거기에 물이 이렇게 동그랗게 돌이 파여가지고 물이 시커매요. 그래도 거기니까 깊이 얼마 되나 하고 한번 뛰어 들어가 봤어요. 들어갔는데 쑥 내려갔는데 바닥이 안 닿아 그래가지고 뭐가 땡기는 것 같아서 얼른 나왔어요. <laughs> 그런 적이 있는데 어쨌든 물 깊이는 재면 알아요. 재면 아는데 사람 마음속은 몰라. 그런데 우리 주님은 다 아셔. 오늘 여기 계신 <laughs> 여러분들의 속마음까지 다 아셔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숨길 수 없으니까 뭐가 필요해요? 고백이 필요한 거예요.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께 다 아뢰라. 염려가 있거든 아무 염려 말고 다 아뢰라. 말하라는 거예요. 누가 말해야 돼? 자녀는 말해야 되는 거예요. 자녀는요 혼자 고민할 거 없어요. 고민을 부모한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돈이 필요하면 돈 필요하다고 얘기하고 고민 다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자녀가 부모가 있는데 혼자 꽁꽁 앓고 고민만 하고 있으면 그거 정상이 아니에요. 정상이 아니에요. 어? 고민을 뭐 필요한 거 부모한테 딱 털어놓으면은 해방되는 거예요.
해방되는 거예요. 이제는 얘기해놨으니까 책임은 이제 부모 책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해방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 주님이 나의 주님으로 온전히 믿어지면 우리가 우리 마음의 근심을 주님 앞에 아뢰고 나면 염려 근심이 싹 사라진다는 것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형성돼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형성이 덜 돼 있으면 아무리 얘기하고도 근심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거는 왜 그럴까요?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관계, 그 온전한 죄의 문제가 다 청산이 안 되고 뭔가 내가 하나님 앞에 걸리는 게 있다는 거예요. 거리낌이 하나도 없으면요, 우리 마음이 자유롭고 기도하거나 예배하거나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도 우리가 자유로워지고 마음의 기쁨과 소망이 나옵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너희가 구하고 의심치 아니하면 받은 줄로 믿으라. 다 하나님께서 된다 그랬어요. 벌써 마음에 그런 것이 사라지면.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고 그들의 악한 생각을 다 아시고 주님은 너희가 어찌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주님께서 그냥 알고 그냥 그대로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죄 사함 받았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말은 죄 사함 받았냐고 더 쉽죠. 걸어가라는 건 눈으로 보여줘야 되니까. 그렇지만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이 분명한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 육적인 사람은 일어나 걸어가라 이걸 원하는 거예요. 왜 아까 그분도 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들었으면 그렇게 사람이 아프고 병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 거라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우리 인생은 분명히 그랬죠. 전하, 우리 아이씨나 다 언젠가 우리 다 죽는다고. 근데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다라고. 응? 있다라고. 하여튼 그러니까 또 뭔 얘기하는, 천주교의 교황이 지옥이 없다고 얘기해가지고, 교황이 지옥이 없다고 그거 하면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 나온 건데 그런 얘기를 했거든. 그러면 아니 고린도전서 15장에 그러면 부활 때에는 다 지옥이 없다면은 그 두려워할 이유도 없고, 성경에는 우리 영혼을 능히 영혼과 육을 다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일을 두려워하라 그랬는데, 성경을 이거 왜곡시켜도 많이 왜곡시키잖아요. 예, 원래 천주교에는 그 가톨릭은 그 오류가 한 10가지 되거든요. 뭐 성도 숭배라든가, 또 성찬식인데 화체설이라든가 교황 무오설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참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그래 우리는 오늘 여기 말씀처럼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것은 이 주님이 하실 수 있는 참 귀하고 능력의 권세자의 말인데, 이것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믿음으로 나갈 때 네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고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네가 땅에서 풀면은 하늘에서도 풀어주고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다. 그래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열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기도로 입을 열고 마음문을 열고 다 열면 열리는 거예요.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서 남을 자꾸 감옥에 넣지 말고 원망과 모든 불평 속에 나를 그냥 그 사람을 어떤 내 마음속에 가두지 말고 우리 모두가 자유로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인 중풍병이 되면은 안 돼요. 우리가 영적인 중풍병은 바로 남을 힘들게 하고 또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야 되는데 사망의 냄새를 나타내고 정말 남에게 힘들게 하고 남에게 정말 아, 그 사람 더럽네 이렇게 되도록 해서는 안 되고, 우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향기를 나타내는 그야말로 고린도서의 말처럼 우리는 망하는 자나 구원 얻는 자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라 했던 것처럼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그런 복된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은 바로 자기 믿음으로 얻는데 정말 여기에는 중풍병자 그 사람의 기도보다도 그 사람의 믿음보다도 바로 그 함께 온 자들의 믿음, 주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참 높이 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주위에 영적인 중풍병자가 있다면 그 사람을 주님께로 온전히 인도해가지고 정말 그들을 해방시킬 수 있는 그런 들것에 들고 올 수 있는 바로 주위에 함께 들고 온 그 사람들의 믿음에 사람들이 요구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위의 믿음에 영적인 중풍병에 걸려 있으면 우리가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중풍병 아포플렉시, 그랬죠? 뭔가에 얻어맞아가지고 기절했다. 이런 그 헬라어의 그거에 그 얻어맞아 기절한 상태. 그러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하죠. 이 중풍병이 완전히 움직이지도 못하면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많이 듣는 내용이죠. 어디에 나와요? 요한계시록 3장 1절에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네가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그러면서 그러나 4대에 그 모든 걸 더럽히지 않고 그 바로 깨어있는 사람, 한 사람도 있다. 이런 믿음을 지키는 자도 있다. 이런 얘기도 하죠. 그래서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가 뭐예요? 영적인 바로 아포플렉시, 중풍병에 걸린 것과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진짜 믿음 안에서 참된 자유, 죄와 싸워서 이기고 늘 항상 승리할 수 있는, 뭔가 누가 나에게 어떤 공격을, 어떤 어려움을 줄 때 그 순간에 금방 영적인 장애가 나타나면 안 돼요. 이제는 무슨 일에서 영적인 장애가 나타나지 말고 이까지 금방 탁탁 털어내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강건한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또 그렇게 해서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영적인 중풍병에 있는 자들을 또 주님께로 인도해가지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구원받고 고쳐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역사가 우리 모두 우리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6절에 보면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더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가거늘, 침상을 들고 그동안 누워 있었는데 이제 일어나 가는 거예요. 우리도 모두 영적인 장애가 있다면 강건해져야 됩니다. 강건해야 우리는 어떤 마귀도 이기고 무엇도 이길 수 있는 그런 역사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내가 한 일을 너희도 할 것이라 했으니 우리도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먼저 영적인 건강을 찾아가지고 우리가 건강해서 또 영적으로 중풍병 같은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해서 자리를 들고 벌떡 일어나서 건강해지는 그 일에 영적인 치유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에도 머리 숙인 주의 백성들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